합참의장, 북 nll 이남 도발하면 완전히 수장. 예, 북한 관련된 소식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죠. 많이 불안해할 시민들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김명수 합참의장은 14일 해군 인천해역방어사령부와 서해 해상경비 임무를 수행 중인 천안함을 방문해 군사대비태세를 점검하고 장병들을 격려했습니다. 2010년에 그 침몰한 유명한 천안함 말고 지난해 12월에 임무에 투입된 신형 천안함이죠. 2800톤급 호위함이라고 하네요. 김 의장은 해군 인천해역방어사령부를 방문해 작전 현황을 보고받고 적의 선의에 기대어서는 안 되고 우리의 압도적인 능력과 태세를 믿어야 하며 적 도발에 철저히 대비하되 적 도발 시에는 좌고우면하지 말고 즉각 강력히 끝까지 응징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그는 서해상에서 임무 수행 중인 천안함을 방문해 최신의 호위함으로 부활한 천안함은 서해의 수호신으로서 북방한계선이 선배 전우들이 목숨 바쳐 사수한 해상 경계선임을 명심하고 적이 북방한계선 이남에 대해 도발한다면 적을 완전히 수장시켜 천안함 폭침의 아픔을 수십 수백 배 이상으로 되갚아 줄 것을 강조했다고 합니다. 김 의장은 이후 천안함에서 수도권 동서쪽 해역을 수호하고 있는 해안경계 주요 지휘관들과 화상회의를 통해 항상 의심, 확인, 협조, 행동하고 유관기관과 긴밀한 공조체제를 유지할 것을 당부했다고 합니다. 취재 권혁철 기자였습니다. 네. 유사시 바로 투입될 아들 북 사격 준비 뉴스 너무 불안. 그렇죠. 예. 북한이 평양 내 무인기 대북전단 침입을 문제 삼고 있잖아. 그럼 드론 작전 사령부가 있는 포천과 인근 지역이 첫 포격 대상이 되지 않을까? 전화기에서 들려온 포천시 신읍동 주민 김영철 씨의 목소리는 두려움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렇죠. 예, 포천에 살고 계신 시민들 입장에서는 뭐 일반 다른 국민들도 다 불안하시겠지만 말이죠. 김 씨는 북한 주장에 대한 사실 여부를 확인해 줄 수 없다는 11일 대한민국 합참과 국방부 장관의 국회 답변을 받다라면서 탈북자 단체의 대북전단 살포와 대북 확성기 방송에 대한 북한의 오물풍선 대응으로 뒤숭숭한 상황에서 포천이 북한의 제1목표가 될 것이라는 이야기가 주민들 사이에서는 공공연히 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북한이 국경선 부근에서 완전 무장한 8개 포병여단의 사격 준비 태세를 갖추라는 지시를 하달한 소식이 알려진 14일 경기도와 강원도, 인천시 접경 지역에서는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특히 민간인 통제구역과 서해 5도에서는 남북 긴장의 여파를 피부로 느끼고 있었습니다. 강원도 철원군의 민간인 통제구역에서 농사를 짓는 김용빈 씨는 남북 긴장에 따른 돌발 사고가 있으면 과거에도 민통선 내 출입이 통제되곤 했다. 접경지역 주민들은 남북관계 긴장이 높아질수록 생업에 차질을 빚을 수도 있고 생명과 직결된 현실인 만큼 더욱 불안함을 느낀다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예, 좀 이런 상황인데 오늘은 사설도 한번 보겠습니다. 윤석열 정부 호전적 태도, 북풍몰이 의구심 더한다. 사설.
11일 밤 시작된 평양 상공의 무인기 침투 사태에 대한 남북 공방은 할 말을 잃게 한다. 자칫하면 한반도를 불바다로 만들 수 있는 위험천만한 상황이 이어지는데도 국방부는 국면 전환용 꼼수, 적개심을 이용하려는 노림수 등의 공격적 언어로 상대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사태의 원인이 무엇이든 북한 정권의 종말만 외치는 윤석열 정부의 호전적 대북 정책으로는 한반도 평화를 유지할 수 없습니다. 다시 무인기가 평양에 침입했다간 2010년 연평도 포격과 같은 최악의 상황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신중한 대응으로 빠르게 긴장을 낮춰야 할 상황에서 오히려 갈등을 키우려는 듯한 태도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일각에선 국내 정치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 신종 북풍을 활용하는 게 아니냐는 의구심을 제기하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이번 사태의 핵심은 무인기를 평양에 침투시켜 전단을 뿌린 주체가 누구인가입니다. 북한 외무성의 공개로 이 사실이 공개된 직후 김용현 국방장관은 우리가 그런 적이 없다 이렇게 해명을 했는데 얼마 뒤 사실 여부를 확인해 줄 수 없다로 말을 바꿨습니다. 신원식 국가안보실장은 그 이유에 대해 우리 사회 양극화로 인해 남남 갈등이 벌어질 수 있어 북한 언급에 일일이 대응하지 않기로 결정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사실을 분명히 밝혀 북의 오해와 오판을 피해야 하는데 이미 내놓은 해명까지 뒤집으며 정반대로 나아간 것입니다. 남쪽에 누군가가 보낸 것이라면 하루빨리 이를 파악해 대응해야 되는데 남남 갈등은 또 무슨 말인가? 이 정부는 도대체 무엇을 우려하는 것인가? 한국 정부가 직접 감행했거나 적극적인 주장 혹은 묵인 밑에 이번 일이 벌어졌다는 김여정 부부장의 12일 담화에 대해 국방부는 13일 국면전환용 꼼수라면서 국민 안전에 위해를 가한다면 북한 정권의 종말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상대를 쓸데없이 자극하지 않도록 건조하고 객관적인 언어로 쓰여야 할 국방부 입장문이 전쟁을 불사하는 보수단체 성명서 같은 느낌을 줍니다. 남쪽에서 날아온 무인기가 평양 중심부 상공에서 전단을 살포했다면 북으로선 심각한 안보 위협으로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정전협정 위반이기도 합니다. 정부 역시 2022년 12월 북의 무인기가 서울 상공에 침입했다는 사실이 확인되자 비례적 대응을 했습니다. 대통령실은 당시 윤 대통령이 확전까지 각오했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우리가 그랬다면 북도 같지 않겠습니까? 윤 대통령은 국민 목숨을 담보로 북과 어리석고 위험한 게임을 벌이려 해선 안 됩니다. 이상 사설이었습니다.